이것도 너프해 보시지.
채널 구독해주세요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, 씨.
아, 이게 뭐지? 어떻게 삼 인 큐가 저렇게 고를 수가 있지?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<laughs> 이렇게 오딜일 때 힐러나 디바를 하는 건 정신건강에 안 좋아요. 이럴 때는 자일이 되는 호그를 합니다. 이렇게 터진 조합에서는 호그가 제일 재밌죠. 딜러 연습하는 거야 좋지. 근데 솔직히 힐러가 없으면 연습이 될 수가 없잖아요. 나도 리퍼나 정크랫 하려다가 힐러 없으면 힐러 하는데. 빠데나 경쟁이나 다 똑같아. 양보의 문제지 이거. 따봉 따따봉. 여기서 하나 끊어먹고. 이게 안 끌려? 와, 윈스턴 나왔네. 우리 다 죽었다. 어이구 아파. 음, 내가 먹었어. 왔다, 저긴 삼 일이야. 모이라한테 고통도 좀 받을걸? 헛! 촤! 개꿀잼. 아, 모이란 끌기 힘드네. 포탑이랑 있으면 분명 여기로 하나 오겠지. 쓰리, 투, 원. 야타 초월 끝났지? 이야, 오딜인데 오 킬이 킬금이네. 우리 딜러들 너무 든든하고.
아, 이게 왜 안 끌리냐. 모이라한테 다 녹네. 내가 늘 느끼는 건데 자기가 잡는 것보다 죽는 게 더 많아도 게임이 재밌나? 와씨, 살았어. <laughs> 역시 호그는 이 맛에 하는 거지. 어, 우리 젠야타 나왔네. 정신건강이 안 좋으실 텐데. 아이 정말. 아니 이게 뭐야? 소절로 오기만 해봐라. 뭐가 반가워. <laughs> 대머리 컷! 아, 대머리는 커트할 머리가 없지. 여기로 솔저 올 것 같지 않아? 내 구역이야. <laughs> 모이라 드디어 잡았다. 어우, 솔저 좋은 자리 갔네. 모이라 끊었다.
일로 트레 도는 소리. 대머리가 끌리네. 어우, 여기로 다 온다. 아, 이 대머리 복귀 속도 봐. 이걸 꾸역꾸역 막고 있다는 게 더 신기하네. 잘하는 호그들은 보니까 뒤로 돌아서 하나씩 잘라먹는 플레이를 하더라고요. 살금살금 기어서 가자. 와, 방금 솔저 잡은 건 좋았다.
Surprise.
아, 깜짝이야. 개 놀랬잖아. 아, 망했다. 에라이. 대머리한테 일 인궁은 합법인 거 아시죠?
남은 시간 육십 초.
아, 이건 죽었다. 아, 삼 인큐 바스티온 진짜. 아니, 이 와중에 안 끌려?
남은 시간 패배.
애초에 이기길 바라진 않았다.
최고의 플레이.
와, 추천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어.
나 공격받고 있... 내 의지에 굴복하라.
호그라도 했으니 망정이지 이거 디바 했으면은 벌써 화병으로 쓰러졌지. 치유 뭐야? 이건 어쩔 수가 없다. 자추해야겠다. 호그를 좀 더 연습해야겠어요. 재밌네. 치유금이 진짜 어이가 없네. <laughs>